안녕하십니까. 가치티비 대표 전문가 정문일침 황철중입니다. 음, 요즘에 많이 이슈가 되고, 어, 화-, 어, 회자가 되고 있는, 오르고 내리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가 공매도 얘기를 많이 하시죠. 음, 그 전에 제가 그 케이블 방송에 나가서 이 대 일, 이, 이 대 일, 이 방송에 나가서, 음, 그때 강연에 대강연을 한 적이 있어요. 대강연을 한 적이 있는데, 일단 여름이었던 것 같은 건데, 이천이십 년 여름이었던 것 같은데, 어떤 분이 질문하시더라고요. 대표님, 공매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저한테 질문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게 공개된 자리에서 말하기가 음, 껄끄러운 부분이 있다라고 얘기 드리면서 그런 얘기 드렸어요. 뭐냐면, 공매도라고 하는 것은 시기의 문제지 부활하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제 견해를 펼쳤어요. 늘 얘기하지만 이런 것들 제도나 법이나 이런 것은 제 견해일 뿐이지 그게 정답이 될 수는 없지만, 이 시기의 문제지 언젠가 부활한다는 말에 대해서는 아마 논리적으로 제가 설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짧게, 길게 말고요. 자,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왜 공매도가 있냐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여기 보시면은 시장을 주체들이 보시면 외국인이 있고요. 우리가 대분류를 하잖아요. 그 다음에 기관 있고, 네, 개인 있죠. 음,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는 표현을 쓰면서 개인들한테는 굉장히 불리한 게 공매도라고 얘기를 해요. 어, 틀린 거 아닙니다. 어차피 개인들한테는 주식시장이 불리합니다. 이유는 응집력이 없어서 불리한 거예요. 응집력이. 우리 개인들의 돈이 절대적으로 많죠. 우리가 개인들이 응집력이 있어서 한 방향으로 쓸어 올려버리면 힘이 있어서 방향을 바꾸고 일제히 파는데 외국인하고 기관이 받아준다면 다 갖다 팔아버리면 얘네 손해보겠죠. 밀리면 밀어가지고 아예 손해볼 때까지 밀어갖고 또 토해내면 잡아갖고 또 올리면 얘들이 또 여기다 대놓고 팔려고 하면 그 잡아갖고 올리면 우리가 수익 나겠죠. 절대적으로 개인이 돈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응집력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응집력이. 그럼 보세요. 시장을 움직이는 외국인이 있고 그 다음에 기관이 있고 개인이 있다고 쳐봅시다. 예, 이렇게 치면 기관 개죠, 개. 기관에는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투신부터 시작을 해서 뭐 은행, 뭐 기타 등도 되게 많고요. 개인도 개인 나름일 거고 외국인도 외국인 나름일 거예요. 근데 우리가 시장, 주식시장에서 움직이는 운영 주체들, 네, 주체들 입장에서는 뭐예요? 여러 가지로 불리하게 적용이 되죠. 어떤 사람은 유리하고 어떤 사람은 불리하게 적용되잖아요. 다 다르잖아요. 그럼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나느냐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공개된 방송에서 제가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나라 입장에서 생각해 보자고요. 나라 입장. 나라 입장. 세금이라고 하는 부분이 어마어마하게 걸려 있어요. 불리하고 유리한 게 아니고요. 법을, 아니, 나라를 운영하려면 법 체계가 있어야 되고 그걸 실천하는 게 바로 제도죠, 제도. 이 제도가 문제인 거죠, 제도가. 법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큰 테두리가 안에서 얘기를 하지만 이걸 운영하는 건 뭐예요? 제도죠, 제도. 그래서 증권에 관련돼서 주식에 관해서 업무를 봐야 되고 전체를 보는데 왜 기관들한테 유리한 공매도를 권한을 주고 일정한 돈이 있으면 아시잖아. 편리성을 주고 그냥 기우, 기울어진 그 운동장이라는 표현을 쓰잖아. 왜 개인들한테 그게 없냐? 제한적으로 허락을 하긴 하는데 굉장히 그걸 하기엔 까다롭고 일반 개인들 입장에서는 그만큼 돈이 또 없어요. 그러면 공매도라는 제도가 있음으로 해서 나라 입장에서는 그걸 운영하는 애들 입장에서는 세금을 엄청나게 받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뭐 공매도 하면은 뭐 그게 세금도 어떻게 깎고 그게 아니죠. 운영의 묘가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서 공매도를 치게 되면 개인이 어떻게 돼요? 에, 개인이 아니라 개인이란 말을 뺄게요. 이게 운영의 묘가 생기는 거죠. 그러면 주, 주식이라는 건 움직일 때마다 돈이 생기는 거잖아요. 거기 각종 거래세부터 시작하는데 움직일 때 뭐가 있어요? 여러분 그 요즘에 보면은 그 수수료 같은 게 굉장히 옛날보다 싸졌죠. 주식 매매하면서. 이거 왜 싸졌겠어요? 일단 그 증권 계좌를 트게 되면 들어오죠. 우리가 예탁금이라고 하는데 이게 들어오죠. 그러면 이거 생각보다 생각보다 여기 들어오셔서 미수 쓰는 사람 굉장히 많습니다. 뭐예요? 결국에는 어항에다 가두는데 가두는데 들어온 물고기잖아요. 이 물고기가 어떤 사람은 여기다 이 금을 쳐놓잖아. 이렇게 들어오게끔. 그래서 여기 들어오면 우리가 잡아먹는 거 예를 들면. 근데 어떤 사람은 막 세면치가 안 잡혀요. 근데 누구는 들어오게 돼 있다니까요, 여기를. 근데 이 들어오는 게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뭐냐? 수수료를 주지 않더라도 미수를 쓰거나 이게 되면 증권회사 입장에서는 거기서 뭐예요? 이자를 붙어서 떼먹기도 하고 이런 거 나오잖아요. 주식 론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세금의 문제예요, 세금 이게. 그래서 이 운영하는 입장에서 보면 외국인 있고 기관 있고 개인 있다 그러면 여기한테도 권한을 주는 거죠. 개인의 목소리가 각자의 불만 투성이라든지 이런 게 나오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이것 때문에 주식이 못 가고 손해보고 있지만은 알고 보면 나라 입장에서는 그거도 중요하지만 그것도 중요하지만 세금을 계속 뽑아내야 되는 이유가 있다고요. 그럼 어떻게 돼요? 활발, 활발해져야 되는 거죠. 활발해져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공매도가 있으면 운영의 틀이 하나가 더 생기는 거. 이걸 지금 일시적으로 뺐는데 삼월에 부활된다 얘기가 나오잖아요. 왜 그렇겠습니까? 이거? 제가 그래서 그랬어요. 저거는 분명히 부활된다. 시기의 문제지 부활될 수밖에 없다.
겉으로 보면 굉장히 아름다운 게 많아요, 세상에는. 근데 속을 뜯어보면 그런 내막 있지 않겠느냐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담배, 담배하고 에, 우리가 그 담배 그 건강에 안 좋고 나라에서 엄청 손해보는 세금 때문이라는 거 누가 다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공매도 얘기가 나왔을 때 저걸 가지고 되니 안 되니 이거 아니라 에, 나라 운영하는 입장에서 보면요, 증권협회나 이런 것들이 왜 있는 건데 그들의 목소리가 있다고요. 고용창출이라고 하는 에, 목소리가 있고, 그 다음에 운영이라고 하는 자기들만의 뭐예요? 권한이 있단 말이에요. 권한. 그럼 이걸 가지고 나라의 목소리를 내는 거죠. 이걸 해달라. 해달라. 우리 왜? 돈을 버니까. 그 너희들한테 이렇게 하면 돈을 벌지 않느냐. 세금 낼게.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당연히. 근데 이걸 겉으로 보면 세금이 없어고 어쩌고 하는데 내막을 뜯어보면 그렇지 않은 거예요. 굉장히 많은 거죠. 그러면 개인들이 반대로 불, 불만이 많은 거예요. 개인들은 뭐, 아니 이거 하면 우리가 불리한데 공평해야 되지 않느냐 얘기하는데 이 말이 되게 조심스러운 거예요. 세상은요, 뭐가 공평한 거예요, 여러분? 뭐가 공평한 거예요? 이 대목 때문에 황 대표가 공개된 자리에서 이런 얘기를 하기를 조금 조심스러워 하는 거예요. 왜? 이거를 우리가, 우리가 사회적인 현상이나 이쪽 분야를 연구하시는 분들이나, 에, 그러니까 주식에 대한 연구가 아니라 뭐 심리학 박사라는 사회 박사 여러 가지 있으면 제가 얘기하는 거 우습게 알게 될 거예요, 막. 왜? 네가 뭘 한다고 떠들어? 너 그거 아니잖아. 뭐, 너 제주도 모르잖아. 증권협회 모르면서 떠들어. 이렇게 할지 모르겠지만요. 에, 공평이라는 <laughs> 말은요, 기회의 공평이지, 기회의 공평이고요. 어떤 거예요? 상황의 공평인 거지, 가치의 공평은 아닐 거예요, 여러분. 이 가치라고 하는 건 뭐예요, 결국에는? 힘 있는 자들이 움직이잖아요. 힘 있는 자들이. 그래서 공매도는 부활은 필이었어요, 필. 필. 필이었다 그러는 거예요. 예. 예, 외국의 사례 보면 공매도 다 있고 다 있잖아요. 예, 그렇죠? 다 있어요. 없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저런 걸 왜 만들었겠냐고요. 입장이라는 게 있네. 국가 운영 입장이라는 게 있는 거고, 그렇잖아요. 그죠? 그 협회의 입장이라는 게 있는 거고, 예, 누구의 목소리, 봐봐요. 주식 매매 그 주체는요, 외국인이 있고, 개, 기관 있고, 개인 있다고 얘기했는데, 개인 목소리가 높아지면 이게 다 들어줘요? 그렇다고 기관 목소리 들어주면 어떻게 다 들어줘요? 그래서 이쪽의 목소리가 불만이 많으니까 일시적으로 뭐 제한시켰잖아요. 안 한다고 못 한다고 해놨잖아요. 그럼 얘는 가만히 있겠어요? 왜 안 해? 해야 될 거 아니야. 또 이거 나올 거고요. 얘들 어떻게 돼? 니네들 나한테 유리하게 안 해주면 돈 빼고 나간다? 우리나라에 지금 외국 자본이 들어온 게 얼마나 많은데. 그걸 지금 맨날 얘기 내세우잖아요. 저거 빨리 빠져나가면 안 된다. 일시적으로 문제가 생긴다. 그러니까 어떻게 자금 빠져나가면 안 된다 하니까. 그러니까 제도적으로 또 유리하게 해주잖아요. 봐봐요. 이 나라에 갔더니 A라는 나라에 갔더니 기업하기 환경이 좋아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에, B 나라가 그 기업하기 환경. 중국을 예로 보자고요. 중국. 이 나라 가면은 망해서 오는 사람 되게 많잖아요. 왜? 봐요. 쟤들이 에, 나라에서 운영을 할 때 어때? 일관성이 없어요. 키워놓으면 죽이고 막 이런 게 많잖아요. 다 뺏겨서 오는 경우도.
그럼 저런 걸 뭘로 설명할 거예요? 세상이 공평해야 된다는 생각보다는 이유가 있겠죠. 이유가. 결국은 제가 공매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 핵심적인 이야기는 딱 하나입니다. 돈에 대한 문제예요. 돈에 대한 문제. 누구 입장에서는 외국인, 기관, 개인의 입장인데 얘들의 입장에서는 이게 좋잖아요. 그러니까 주체들의 입장이 떠드는데 이거 묵살될 확률이 높은 게 아니라 그럴 수밖에 없는 거라고 제 얘기는. 그래서 이게 너무 불공평하면 얘들이 어떻게 들고 일어나죠. 좀 공평하게 좀 해줘. 그래서 알았어 알았어 조금 제한해줄게. 다시 애들이 아니야 이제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알았어 해야 될 것이고. 여러분 이해되셔요? 제가 얘기 설명하는 걸? 그래서 공매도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론적으로 따지거나 이런 게 아니라 사회적으로 돌아가는 내용을 보게 되면 조금 이해가 된단 말이에요. 저런 것들이 왜 생기고 그런 건지. 개인의 입장만 보죠. 그럼 말해 이런 개판이네. 뭐 이게 불공평하고 뭐 에, 세상에 골, 불공평만 늘어놓는다고 해결되겠습니까? 어려울 거요. 그러면 자기한테 유리한 게 뭐냐는 거예요. 그거를 헤쳐나가는 게 세상살이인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로마에 갔으면 로마법을 따르고 그게 돌아가는 시스템을 이해할 필요가 있는 거고, 물론 불공평한 거 <laughs> 맞아요, 여러분. 저도 이해하지만 뭐 그렇다고 우리가 매매 안 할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공매도에 대한 개인적인 황철중 대표의 생각은 돈의 문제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주체들의 목소리의 문제인 거예요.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게 더 유리하고 좋으니까 해달라고 하는 거고, 우리 입장에서는 절대적으로 불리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불만이 많은 거고, 그게 공매도가 아닐까 싶은 겁니다. 물론 여기서 운영해묘가 뭐 피력을 해서 어떤 사람 나와서 이거를 뭐 숨기는 얘기를 하고 뭐 얘기를 하는데, 그런 것보다는 본래적 가치를 가만히 이면세계를 뒤를 보면 돈에 대한 문제가 아닌가 싶은 거예요. 누구에 대한? 주체 각자 입장에 대한 거죠. 공매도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이런 질문도 많이 하시는데 순전히 에, 황철중 대표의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에요. 이건 정답 없죠? 그런 차원에서 받아들이기 바랍니다. 이거를 뭐 정답적인 이야기를 백날 해봐야 답 없어요. 이거는 이런 거는 뭐 좋다 나쁘다 이런 문제는 아니니까 네, 그런 차원에서 많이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가치티비 대표 전문가 황철중 대표의 공매도에 대한 생각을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봤습니다.